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그리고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고백하면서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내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아멘. 여러분 본문 말씀 가지고 위대한 만남, 위대한 변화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눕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위대한 만남, 위대한 변화. 아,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인생에는 계속되는 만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부모님을 만나고 가족을 만나게 되죠. 또 성장하면서 친구를 만나고 또 선생님을 만나기도 하고 또 사랑하는 애인도 만나고 또 가정을 이루는 만남의 연속이 계속 이루어지는 걸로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만남이 때로는 기쁨을 주기도 하고 행복을 주기도 하고 내 삶에 위로와 평안을 주기도 합니다. 그렇기만 하면 얼마나 좋아요. 때로는 그 만남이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아픔을 당하기도 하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 만남이 좋은 만남보다는 힘든 만남들이 참 많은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본문에 나오는 수가성 여인, 사마리아 여인도 동일하게 그 만남을 통하여서 상처와 아픔과 또 배신을 당하는 그 아픔의 마음이 가득한 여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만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슨 만남이 또 있어요? 위대한 만남이 그 여인에게 찾아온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만남이 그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만남으로 그의 인생이 변화로 바뀌어가는 그 은혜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안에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본문에 나오는 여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인이죠. 남편을 다섯 명 만나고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남자와 살아가고 있는 여인의 모습입니다. 여인이 다섯 번 결혼하는 이유가 뭘까요?
전혀 그런 적이 없으니까 잘 모르겠죠. 나름대로 한 남자와 결혼을 하면서 가졌던 꿈과 희망이 있었을 겁니다. 물질에 대한 마음, 또 어떤 성공에 대한 마음, 이 남자 만나면 행복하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남자와 또 결혼을 하죠. 또 물질적인 어려움 때문에 그 부유함에 대한 마음 가지고 그 남자를 만나 결혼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섯 번이나 그리고 여섯 번째 살아가는 이 모습을 보면 결코 행복하지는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질이 다인 줄 알았는데 돈 많은 사람하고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성공 또 명예, 각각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왔지만 도리어 그 남편에게 버림받게 되고 그 마음의 상처와 배신으로 가득 차 있는 여인입니다. 이제는 여섯 번째 사람과 살면서 희망이 있었을까요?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기대하는 마음도 없고 이제는 그냥 자포자기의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여인의 모습, 이것이 바로 이 여인만의 모습이 아니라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인간들의 실존, 우리 사람들의 본연의 모습이 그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여인처럼 다섯 번 결혼하고 여섯 번째 남자랑 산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각자가 삶을 살아가면서 꿈을 꾸기도 하고 목표를 갖기도 하고 그 새로운 만남을 가지기도 하지만 결국에 돌아오는 건 상처가, 때로는 배신이, 때로는 마음의 아픔과 상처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인간의 실존의 모습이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또 한 명의 인물이 좀 저는 생각이 났습니다. 그 인물이 어떤 인물이냐면 우리가 잘 아는 이어령 장관의 모습입니다. 최고의 지식인으로 알려져 있었죠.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이어령 장관을 보면서 존경하고 또 지식의 어떤 그러한 최고의 모습을 보면서 존경하고 우상시 되어졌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가 갖고 있었던 무신론적인 걸 가지고 글을 쓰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반기독교적인 그런 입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이어령 장관에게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랑하는 딸이 암 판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손주가 정신적으로 질병을 겪는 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이 여인 딸, 사랑하는 딸이 시각에 문제가 생기면서 실명의 위기를 겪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아버지 입장에서 그 마음이 어떨까요? 최고의 지식인입니다. 지성인입니다. 수많은 사람에게 존중받고 물질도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누리고 있었던 그였지만 사랑하는 딸의 아픔 앞에, 손주의 아픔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최고의 가지고 있었던 지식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그 한계, 그것 때문에 자기 자신의 연약함과 그 무능함과 그 아픔 앞에서 절망하며 탄식하고 있는 모습, 이 모습이 수가성의 여인의 모습, 이어령 장관의 어떤 그런 모습, 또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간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 인생이 끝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우리 여기서 끝나면 되지 않습니다. 그 수가성 여인에게 실망과 좌절과 배신으로 가득 차 있어서 그냥 하루하루 어쩔 수 없어서 죽지 못해 살아가고 있는 그 여인, 물 기르려 정오에 뙤약볕에 우물가를 찾습니다. 그 우물가에서 물을 찾는 그 가운데 낯선 청년이 한 명 찾아오게 되죠. 근데 그 청년은 그들과 관계가 좋지 않았던 유대인입니다. 유대인 청년이 그 여인에게 물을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며 그 여인에게 찾아오게 되고 그 여인과 대화가 시작되어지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 또 절망과 좌절과 또 배신 속에서 살아가는 허무한 인생 속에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인생 속에 누군가가 찾아오고 있다는 것, 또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불러주고 있다는 것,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오늘도 찾아오셔서 우리와 대화하길 원하시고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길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나누길 원하시는 그분이 있다는 사실, 그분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여인이 먼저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이 여인이 먼저 예수님을, 그 청년을 만나러 그 우물가로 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 우물가를 찾아가셨고 그곳에 찾아온 버림받은 여인, 절망과 좌절 속에 있는 여인, 아무런 희망이 없는 그 여인을 찾아가셔서 그 여인과 대화하기를 원하는 그 주님의 마음, 오늘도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 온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이 자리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내가 먼저 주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절망 속에 신음하던, 내 질병 때문에 고통 속에 있던 나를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가 주님 만나게 되고 주님의 은혜 안에 함께 하는 복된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특별히 오늘 초청받아서 예수님 처음 믿기로 교회 처음 오신 분이 있다면 그분의 인생에도 오늘 주님이 찾아가시는 은혜, 오늘도 주님이 그분을 이곳으로 불러주신 은혜, 그것이 믿어지기를 축복하고 그 은혜 안에 오늘도 나아가는 한 분 한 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은 그 수가성 여인에게 질문을 하면서 이렇게 대답하죠. 나에게 물 좀 달라라고 말합니다.
수가성 여인은 깜짝 놀랍니다. 유대인이 자기에게 말을 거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았고, 또 그 사람이 자기에게 물을 달라고 요구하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당신은 유대인 아닙니까? 라고 반문할 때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물을 달라고 이야기하는 내가 누구인지를 안다면 너는 나에게 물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물을 달라고 요청할 것이다. 그 말을 하자 이 여인이 의아해합니다. 아니, 이 깊은 우물 속에 당신이 그를 수 있는, 물을 줄 수 있는 그릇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나에게 물을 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죠. 그때 예수님 말씀합니다. 내가 말하고 있는 물과 내가 너에게 말하고 있는 물은 다르다. 내가 지금 이 우물에서 물을 길러 마시지만 또 목마를 거 아니냐. 아니, 그 다시 목마르는 육체적 갈증의 문제가 아니라 남편 다섯, 여섯 번째 살아가는 그 남편, 그리고 살아가는 삶에 느꼈던 삶의 그 갈증, 그 갈증은 영원히 해결되어지지 않는다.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너에게 주고자 하는 물이 있다는 거예요. 찾아오신 예수님, 말을 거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 그 여인에게 주고자 하는 물이 있다는 거죠. 그것이 오늘 성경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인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 여인에게 이야기하죠. 너와 내가 말하는 물이 다르다. 내가 말하는 물은 아무리 마셔도 마셔도 계속되는 갈증이 더해지고 그 갈증을 채울 수 없을 거야. 그런데 내가 너에게 주는 물은 성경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 안에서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오늘 그 물이 오늘 이 여인에게 선포되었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 주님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처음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하신 분에게도 이 말씀이 영원한 삶의 생수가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길 원하고, 오늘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하신 분들만 아멘. 그 예수님이 내 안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가 되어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것만이 아니라 그 생수를 마셔야 된다는, 그 생수를 오늘 우리가 마실 때 우리의 삶의 현장 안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갈증과 목마름 안에서 우리가 해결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샘물이 목마르지 아니하는 샘물로 존재하고 계시나요?
교회에 와서 예수는 믿고 있고 예배는 드리고 있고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재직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아직도 세상을 향한 목마름 안에 허덕이고 있지 않나요? 아직도 세상의 성공과 물질, 내 취직, 내 진로, 내 앞날, 내가 원하고 있는 그 세상적인 헛된 것들을 추구하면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데, 내 안에 예수님이 영원한 생수로 내 안에 존재하고 계시는데 그 예수님은 필요 없고 내게 물질을 달라고, 내게 건강을 달라고, 내게 취업하며 진로를 해결해 달라고 이 수가성 여인처럼 똑같이 그렇게 세상적인 욕망과 탐욕과 그 갈증에 헤매이고 있는 분이 혹시 이 자리에 계시다면 오늘 다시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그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 안에, 우리 안에 생명의 말씀으로 다가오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줄 수 없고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예수님만이 줄 수 있는 그 영원한 영생수, 거기에 우리의 삶의 초점이 맞춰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 안에 가득 채운 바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 안에 함께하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그 여인에게 이야기하죠. 네 남편을 데리고 와라. 여인은 뜨끔합니다. 여섯 번째 살고 있는 이 남자가 결혼, 남편이 아니고 다섯 번이나 이혼하고 버림받 되어진 여인인데 내 남편을 데려오라 라고 말하니까 뜨끔한 마음속에 예수님께 내 남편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합니다. 맞다. 너는 남편이 없다. 너는 다섯 번이나 결혼하고 지금 살고 있는 그 남자도 너의 남편이 아니다 라고 주님이 그 여인을 향하여 말합니다. 그 여인은 충격을 받습니다. 깜짝 놀랍니다. 아니, 내 과거를 아무도 모르고 있는 그 과거를 어떻게 이분이 알고 있을까? 숨기고 싶은 과거, 말하기조차, 아니 생각하기도 싫은 그 과거, 첫 번째 남편에게 버림받으며 받았던 상처, 또 다른 욕망과 또 다른 무언가 목적을 향해 결혼하면서 품꾸었던 그 꿈, 그런데 그 꿈도 산산조각이 되어져 버렸던 그 마음의 아픔과 상처가 다시 그냥 끓어오르는 거예요. 남편을 데리고 와라. 아니, 남편이 없습니다. 그래, 너는 남편이 없지. 다섯 명, 여섯 번째 살고 있지만 그분도 너의 남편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이 여인은 다시 한번 깨달아지며 그 마음이 무너지면서 이분이 누구일까? 어떻게 내 과거를 알지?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내 아픔, 내 상처를 어떻게 알지? 라고 고백하는 이 수가성 여인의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아픔과 상처와 고통과 그 모든 모든 슬픔들을 우리 주님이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남편도 가족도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요. 누구도 이해해 주지 않아요. 누구도 위로해 주지 않아요. 누구에게로부터 위로받을 수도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주님이 오늘 찾아오셔서, 그래, 내 남편이 없는 것이 맞다. 아픔을 알고 그 여인의 상한 마음을, 그 여인의 슬픈 마음을 만져주시면서 그 여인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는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 오늘 이곳에 계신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그 마음을 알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남편도 모르고 가족도 모르는 아픔 혹시 있지 않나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상처, 배신감, 그 상한 마음이 혹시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안에 혹시 잠재리고 있지 않나요? 오늘 그렇다면 그 주님이 오늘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말씀합니다. 내가 너의 아픔을 안다. 내가 너의 슬픔을 안다. 배신당하고 아파했고 누구에게도 말 못한 그 상처와 아픔을 안다. 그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찾아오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시고 그 주님을 만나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다시 이어령 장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요? 사랑하는 딸이 실명이 되어져 가고 갑상선 암으로 인하여 몇 번씩 고통과 절망 속에 있고 손주가 아파하는 그 모습 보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최고의 지성인으로 존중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우상시 되어졌던 그가 그 딸의 아픔과 그 딸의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해줄 수 없는 상황. 놀라운 건요, 그때 주님이 이어령 장관을 찾아온 줄로 믿습니다. 하와이에서 사랑하는 딸의 아픔 앞에 어찌할 수 없어서 작은 교회에 들어가 차디찬 땅바닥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향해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내 딸 살려주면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그 주님 만남으로 인하여 내 영혼이 주님을 알고 그토록 한평생 내가 반대하면서 그 인정하지 않았던 그 주님을 내가 믿기를 원합니다. 그 차디찬 땅바닥에 눈물 흘리며 탄식합니다. 그 사랑하는 딸의 죽음 한계 앞에서 고백하죠. 그때 놀라운 주님의 위로함을 얻게 되고요, 그 주님과의 따뜻한 만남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지식이 무너져 버렸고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물질과 모든 백그라운드가 한 번에 사라져 버렸네요.
그 주님의 은혜를 눈물로 경험한 뒤 사랑하는 딸과 한국에 와서 검사하는 가운데 시력이 회복되어진 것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와 은혜를 발견하면서 하나님 앞에 침례를 받게 되죠. 그리고 침례를 받으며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고백하는 그의 모습을 우리는 너무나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수가성 여인을 찾아오신 주님이, 이어령 장관을 찾아오셔서 그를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만나주셨던 그 주님이 오늘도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이곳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아직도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아직도 집사로 또 아직 재직으로 그렇게 삶을 살아가지만 인격적인 주님과의 만남이 없었다면, 그 주님의 부르심에 내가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했다면, 그냥 종교적으로 형식적으로 무늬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왔다면, 오늘 이 블레싱 데이 함께 예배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오늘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만나면 이어령 장관의 딸을 치료하셨던 것처럼, 또 그 수가성 여인의 마음을 치료하시고 위로해 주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로해 주십니다. 치료자가 되십니다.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믿어지고 또 그 은혜 안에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위대한 만남은 위대한 변화로 연결되어지죠. 오늘 그 여인은, 아, 이분이 메시아이구나, 이분이 보통분이 아니구나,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그리스도 메시아이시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그 여인은 놀라운 변화를 겪게 되어지죠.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이 여인의 변화된 모습을 함께 한번 더 읽어봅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이 여인은 물동이에 물을 담아 그 삶의 갈증을 해결하고자 그 우물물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영원한 생수 되신 그 그리스도를 만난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 만난 다음에 물동이를 어떻게 했다고요? 내버려둡니다. 이제 물동이가 필요 없어요. 육체적인 물 해결하는 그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의 갈증, 내 삶의 아픔, 내 삶의 배신당하고 쓰라렸던 모든 상처들이 예수님 그리스도이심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물동이가 필요 없어. 내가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동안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들 만나는 게 너무나 싫었어요. 자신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남자 다섯, 여섯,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 여인을 향하여 비난의 소리가 너무 듣기 싫었어요. 그래서 정오에 가장 사람이 없는 그 시간에 물길로 온 그 여인이 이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떤 변화예요? 마을로, 동네로 직접 찾아갑니다. 수많은 사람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하고 있는 그곳, 수많은 사람들 향하여 비난하고 뒷담화를 하는 그 자리에 이 여인이 나타난 거예요. 수많은 사람이 놀랍니다. 아니, 저 여인이 여기 웬일이지? 늘 도망만 다니고 늘 피해 다녔던 그 여인인데, 놀라운 건요, 그 여인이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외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노라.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노라. 내 과거를 알고 오늘 나를 치료해 주시고 오늘 내 영원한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명수가 되어 주신 그 예수님을 내가 만났노라. 그 인생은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백팔십 도 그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하고 그 바뀐 그 모습 속에 담대하게 동네로 들어가 예수를 전하기 시작하는 이 여인의 모습, 오늘 이 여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어령 장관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침례를 받습니다. 수많은 지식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어령 장관의 회심을 보면서 두 갈래로 쫙 나눠집니다. 한 갈래는 정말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축복하는 한 부류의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말도 안 된다, 최고의 지식인, 최고의 지성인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침례를 받는다면 우리가 당신을 우상시하면서 지금까지 최고의 지식을 제일로 생각하며 우리 왔던 우리는 어떻게 하란 말인가? 도리어 반대하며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두 부류로 나눕니다. 그런데 그는요, 책을 써가면서 인터뷰를 하가면서 많은 매체를 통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여태까지 알고 있었던, 내가 여태까지 최고로 알고 있었던 지성이 최고가 아니라 그 지성 너머 영성으로 연결되어지는 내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세계가 있었더라. 그 놀라운 세계에 임재하셨던 예수님이 내 딸을 치료하셨고, 내 딸이 그 치료의 과정 속에서 정말로 볼 수 없는 안타까운 고통 속에서도 그 딸이 기뻐할 수 있었던 것, 찬양하면서 그 암의 고통을 이겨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그 예수님을 만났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오늘도 내가 간증하며 살아가노라. 이 이어령 장관의 이 고백이 오늘 수가성 여인의 고백과 너무나 흡사하다라는 것. 또 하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동일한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아무도 날 인정해 주지 않았던 나, 주님이 만나 주셨잖아요. 주님이 사랑해 주셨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그 은혜가 내 안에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동이를 내버려야죠. 수많은 사람들에게 다가 찾아가야죠. 그리고 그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님, 내 삶의 영원한 주님, 그 주님을 소개하고 전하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안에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일 년에 두 번씩 Blessing Day 하는 이유가 뭘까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시 있을 때 그분을 초청하는 이유가 뭘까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하기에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해 줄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예수 만난 사람의 행할 일이에요. 그것이 예수님 만나고 변화되어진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성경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전해줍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수많은 사람들이 이 수가성 여인이 전해준 예수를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과 함께 이틀을 더 유하면서 예수님을 통해 증거되어지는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들의 인생이, 그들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하고 참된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수가성 여인에게 이야기합니다. 여인이요, 이제는 당신이 우리에게 전해준 말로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주님을 만났다. 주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내 영혼이 그 말씀 안에서 변화되었다. 내가 예수님을 통하여 새롭게 변화되어졌음을 수많은 사람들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안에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내가 전도한 사람이 그렇게 반대하고 교회 나오길 꺼려하고 온갖 맛있는 밥 사주고 선물 주고 그렇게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이 교회에 왔어요. 할렐루야. 그분이 예수님 만났네. 그분이 예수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 안에 살면서 예배드리고 봉사하며 헌신하면서 우리를 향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나를 구원하는 주님께로 인도해 준 거 너무나 고마워. 이제 당신이 내게 전해준 그 은혜로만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내가 그 주님의 사랑을 지금도 체험하고 그 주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교제 안에 그 살아계신 주님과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야. 여러분, 그 모습 볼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이 들까요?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얼마나 대견하겠어요? 아유, 그렇게 힘들게 했던 그땐, 그렇죠? 그렇게 교회 나오자 할 때 반대하고 힘들게 했던 그분이 변화되어서 봉사하고 재직이 되고 헌신하는 모습 볼 때 우리가 얼마나 기뻐요. 근데 그 하나님은 얼마나 더 기쁘실까요?
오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날마다 함께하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삶이 우리 교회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믿는 사람들로만 계속 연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성도들이 다시 주님을 만나고 그 은혜 안에 회복되는 역사, 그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계속 일어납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도 일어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은요, 사마리아 지역으로 찾아가신 거예요. 사마리아 지역은 유대인들이 지나가는 곳이 아닙니다. 빙 둘러서 북쪽 이 갈릴리로 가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나가지 않는 그 길을 선택해서 사마리아로 지나가며 한 여인을 만났고, 그 여인을 통하여서 그 인생이 바뀌었고, 그로 인하여 그 동네가 변화됐고, 할렐루야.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오래 참으셨을까요? 얼마나 오래 기다리셨을까요? 얼마나 오랫동안 저와 여러분을 기도하면서 만나고 오늘도 치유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 채워지기를 축복하고, 오늘 처음으로 교회 오신 분들의 안에 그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하고, 그 삶에 더불어 수많은 동네에 변화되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 성전 안에 충만하게 채워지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